여자들이 가장 설레는 남자의 행동이 있다는데 아시나요? 연애심리학자가 밝힌 치명적인 매력 탑삼. 특히 마지막 행동에는 모든 여성이 반한다고 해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면 주변 여성들의 시선이 달라질 거예요. 특히 마지막 팁은 꼭 기억하세요. 여자들이 설레는 남자다운 행동 세 가지예요. 첫째, 든든한 리더십이에요. 데이트 코스를 완벽하게 준비하고 갑작스런 상황에도 침착하게 해결책을 제시해요. 이런 결단력 있는 모습에 반한대요. 둘째, 믿음직한 행동이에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해결하고 그녀 앞에서는 항상 유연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셋째, 가장 매력적인 건 책임감 있는 태도예요. 한 번 약속하면 무조건 지키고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게 바로 진정한 남자다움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재미있는 연애 꿀팁으로 찾아올게요.